한국 기독교 지도자 강단 설교 손양원. 모든 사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라. 고린도후서 10장 1에서 6절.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말세에 처한 모든 인간의 사상이 이렇게 복잡한 때가 없었습니다. 기독교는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의 사상을 사로잡아 하나 되게 하는 것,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애합일체, 사랑으로 한 몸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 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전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의 이적과 기사의 깊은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는 인간의 육의 세력과 마귀의 세력을 정복하고 우주, 만유, 자연계를 정복하는 능력을 보이십니다. 우주와 인간을 통할 모두 거느려 관할하십니다. 기독교는 이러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기독자는 이러한 능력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조선교회의 현상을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이하 세 가지로 보는 자가 있습니다. 죽었다, 병들었다, 괜찮다. 이렇게 보는 자도 있습니다. 조선교회는 병들었다, 잠들었다, 취하였다, 고쳐야 되겠다, 깨워야겠다, 성신에 취하게 하여야 하겠다. 오늘 조선교회의 현상은 여하합니까? 율법신앙으로 떨어진 자, 인본중심 사상, 불교사상, 인과응보, 신신학, 유물주의 사상, 민족주의 사상이 팽배합니다. 조선교회를 재건하려면 먼저 파괴해야 합니다. 회개하고 중생해야 합니다. 나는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서 이 모든 사상을 파괴하고 새 사람, 새 사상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으십시오. 새 옷은 새 옷감으로 기우십시오. 새 술을 헌부대에 넣지 마십시오. 율법, 사상들을 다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출발하십시오. 그릇된 율법주의자가 예수를 죽였습니다. 그릇된 애국자가 일본을 망쳤습니다. 하나님 진리의 토대 위에 정당한 국민이 되십시오. 옛 사상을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상을 소유하십시오. 모든 사상과 주의를 다 버리고 그리스도께 복종하십시오. 기독교는 서양의 물질 사상과 동양의 인본 사상을 다 버리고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하는 사상입니다. 기독교는 인과응보의 사상도 아니요 인본주의 사상도 아니요 오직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고 십자가에 대해 어그러진 생각을 버리십시오. 기독교는 다른 교파, 다른 사상과 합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다른 종교와 모든 주의, 사상은 자기의 의를 자랑하고 자기의 의를 믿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내 의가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의 의, 십자가의 의와 사랑입니다. 내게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기독교는 혼합할 수 없습니다. 선입과 주관을 뽑아 버리십시오. 다른 사상이 내 마음에 있으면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의지하십시오. 그리스도에게 복종시켜 신창조를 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부흥의 종교가 아니요 부활의 종교입니다. 병든 것을 고치는 종교가 아니요 사에서 죽음에서 생, 삶으로의 종교입니다. 먹는 날에 죽으리라 하였으니 기독교는 죽음에서 부활로의 종교입니다. 과거 일본의 신자는 하나님과 우상을 혼동하여 섬겼습니다. 고로 망하였습니다. 현대의 율법주의자와 민족주의자의 사상은 틀렸습니다. 이단은 무엇입니까? 성경을 잘 압니다. 십자가의 진리에서 조금만 달리하면 이단입니다. 로마교, 침례교, 안식교가 왜 이단입니까? 성경 66권을 다 보지 않고 한 편만 보기 때문에 이단이 됩니다. 십자가만 붙드십시오. 이단자는 설교를 더 잘합니다. 우리 조선나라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잘 됩니다. 조선나라 국기는 태극기입니다. 태극은 음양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조선나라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율법주의자와 민족주의자가 하나님과 대립하려는 것이 오늘의 현상입니다. 앞으로 조선교회 안에는 신신학파가, 밖으로는 공산주의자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 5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로마서 9장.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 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무서운 적이 웅크리고 있습니다. 깨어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이기십시오. 순전한 기독자가 되십시오. 율법주의, 인본주의, 인과사상, 민족사상, 신신학, 유물주의를 다 버리십시오. 이 모든 사상을 다 사로잡으십시오. 사로잡는다는 것은 원자 폭탄과 같습니다. 이 모든 사상을 십자가로 사로잡으십시오. 율법 속에는 도덕법, 국법, 종교법이 있지만 십자가로 율법을 완성했으니 십자가 아래만 복종하십시오. 1947년 5월 25일 주일.